우리를 거룩한 주일 이 부 예배로 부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시간 다 함께 자리에 일어나셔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다시 성소로 들어갑니다. 세상의 신을 벗고서 주 보좌 앞에 엎드리리. 내 주를 향한 사랑과 그 신뢰가 사그러져 갈 때 하늘로부터 이곳에 장막이 덮이
우리 다 함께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온 맘과 힘을 다해 오직 주만 다 경배합니다. 이곳을 덮으소서. 이곳을 비추소서. 내 안에 무너졌던 모든 소망 다 회복하리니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만지소서. 온 맘과 힘을 다해 오직 주만 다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의 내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모든 자의 찬송을 받으실 주님, 우리가 인자하시며 자비로우신 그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이 시간 여호와 하나님을 전심으로 경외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주님의 영광으로 임하여 주시고 은혜의 영원한 생명샘물이 흘러넘치는 예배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의 찬양받기 합당하신 주님, 그 주님께 우리의 모든 감사 영광 드리며 우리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 찬양하겠습니다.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한밤중에 목자들 양떼들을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베들레헴 달려가 나신 아기 예수께 울어 경배합시다. 탄생하신 아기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다 함께 영광. 목소리 높여 참 반가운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할 때에 참 신과 참 사람이 되시려고 저 동정녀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감사한 찬송을 주 앞에 드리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이 땅에 어린 양 예수로 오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 시간 자리에 앉아서 더 깊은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저들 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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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저 동방에 별 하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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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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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동방박사
동방박사 세 사람이 새 아기 보고 절하고 그 보배 다 열어서 세 가지 예물 드렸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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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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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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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라엘 왕이 이스라엘 왕이 이스라엘 왕이 나셨네.
이스라엘 왕이, 이스라엘 왕이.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경배드립니다. 주님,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유일한 아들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바람이 몹시 심하게 부는 지난밤에도 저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라굴로 광풍이 불 때에도 어부였던 베드로도 두려워한 갈릴리 호수의 거센 광풍에서처럼 저희는 무서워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지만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참된 쉼을 위해 저에게 허락하신 기쁜 주일에 저희 모두 주님을 경배하기 위하여 온 마음과 정성을 모아 주님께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저희의 일상을 살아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일하다 보니 허리와 다리, 온 몸이 아픕니다. 직장과 가정에서의 어려운 관계로 마음이 아픕니다. 경제적 상황이 저희를 구석으로 몰아갑니다. 삶에 피곤하여 지치고 맙니다. 실수와 잘못을 반복하여 기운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공허하고 허무하다고 느낄 때도 많이 있습니다. 저희의 삶이 이렇게 되돌이킬 수 없을 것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이 예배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무런 자격 없는 저희가, 감히 예배드릴 수 없는 저희가 이 예배의 자리에 와 있을 수 있는 것이 너무나 감격스러워 흘리는 은혜의 눈물로 예배를 드립니다. 아프고 깨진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립니다. 살아온 시간들을 돌아보면 온전히 주님의 은혜로만 살아왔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 고백을 드리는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대청과 차세대 예배에서, 순예배에서, 또 모든 공예배에서 상하고 깨진 심령으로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 밴쿠버 온누리 교회는 이 땅의 많은 교회 중 또 하나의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축복의 통로가 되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이를 위해 애쓰는 차세대 교사들에게 함께하시어 어린 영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삶의 주인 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이 삶의 지침이 되게 하시옵소서. 성도들과 현장에서 함께 드리, 예배드리는 순장들에게는 그 삶의 무게를 덜어주셔서 여유로운 마음으로 순원들을 격려하고 손잡아 이끄는 리더로서 온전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밴쿠버 온누리 교회 공동체의 리더십으로서 온 힘과 사력을 다해 수고하는 교역자들을 위로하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여유로운 경제적 상황들을 허락하시어 교회 사역에 전념할 수 있게 해주시고 늘 성령에 사로잡혀 성령의 음, 음성에 민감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교회를 위해 힘을 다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허락하시고 사랑과 은혜로 채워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만민 앞에 예비하신 주의 구원을 보내 내 눈 온 열방을 비추는 주의 구원을 보내. 내 눈 만민 앞에 예비하신 주의 구원을 보내. 내 눈 온 열방을 비추는 주의 구원을 보내. 구원을 보내.